Good morning.
Bonjour. Hello. 여섯 시 반에 아침 식사가 있다고 해서 혼자 가보려고 여섯 시에 일어났는데 도저히 용기가 안 나서 안 갔어. 말 걸면 대답 못할까봐, 먹고 싶은 거 말도 못할까봐. 이 캘거리 호텔의 조식을 맛보러 나중에 내려갑니다.
조식을 먹겠다는 꿈은 와장창. 택시는 도착해 있고 지금 national park 입장권 사인 사인.
이렇게 정성스러워.
왜 이렇게 열심히 쓰는 거야? 하필 차가 렌토가 당첨이 됐어요. 아니, 렌토랑 인연이 있네. 팀홀튼에 왔습니다. 캐나다의 약간 백다방 같은 느낌이래요. 국민 카페.
예뻐라.
뭐?
진열해 놓은 게 너무 마음이 편하잖아.
<laughs>
와, 백모닝.
이십칠 불 나왔어. 중동 인도 사람들이 진짜 많다고 했거든.
응.
근데 저 안에 일하는 사람들이 다 그쪽 나라 사람이잖아.
응, 응, 응. 운전해주시는 분들.
응, 응.
감자 안 먹고 싶어. 여기 너무 좋다. 먹을 거 되게 많아.
근데 여기는 장점은 가성비라 한국에서 가는 게 너무 메리트가 없을 것 같아.
아, 네?
한국에 토마토 있어?
생겼어요, 하나. 서울에. 별로 안 가고 싶다 했었잖아.
응, 죄송해요. 팀홀튼 씨.
감자튀김 안 먹고 있었잖아. <laughs> 지금까지 먹은 감자튀김 중엔 덜 짜지 않나?
음! 어, 맛있다.
<laughs> 시작이 좋다. 차도 토론토 받고.
뭐, 뭐 대화를 하고 있긴 해.
And, and 이러는 거야. 응? One, and 이러는 거야. 응? <laughs>
맛있어.
우리 베이글 위에 있던 얘가 쟤인데 양귀비 씨.
나도 모르게 먹어버렸네.
조심해, 나 안 먹었거든.
나 많이 먹고 입국했어.
잭 허러 출발! 파이팅!
화이팅!
우와, 우와, 대박이다.
언니 코 빨간 거.
생각보다 춥다. 퀘벡이랑 다르다. 공기가 장난 아니지.
어, 바람은 퀘벡보다 안 부는데 뼈가 시리다. 언제 이런 걸 우리가 또 봐. 너무 멋있네요. 우와, 근데 진짜 멋있다.
음.
어머.
언니지.
얘, 얘, 얘.
<laughs> 자주 끼던 사람이 원래 의심받는 거야.
아, 짜증나. 얘가 꼈어, 이번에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와, 와, 진짜 차가워. 우와, 우와. 나 언니가 미인 줄 알았어. 진짜 차갑지?
와, 얼음물 얼음물.
살짝 올라가 볼까요?
절경이다, 절경.
저희는 주차를 하고 하루 종일 주차하는데 삼만 원이래요. 삼만 원. 우리나라에 비하면 비싸지. 우리나라는 종일권을 해도 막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렇게 하니까.
근데 그게 퍼블릭이었어.
여기가
어, 여기도 신호등 이거네?
여기 캐나다 다 일어나 봐.
캐나다 신호등인가 봐. 너무 귀엽다.
감성 미쳤죠? 저희는 한식을 먹으러 서울 옥에 왔습니다. 제육볶음 있으면 제육볶음에다가 찌개 시켜먹으면 웅엉 웅엉 웅엉.
어, 자기야, 앵글 좀 제발 신경 쓰지 마. 이렇게 들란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준 자기가 해. 내가 할까?
잘 먹겠습니다.
<laughs> 정부 후추, <laughs> 후추랑 원한이 있어요?
살짝 남았는데요. 다 먹었어요. 오랜만에 한식을 먹어서가 아니라 진짜 맛있어.
여기에서 장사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할 따름이야.
잘 먹었습니다.
움직일 수가 없어.
캐나다 참새 아줌마 아저씨. 이 맛집이라고 소문났거든요. <laughs> 진짜 웃겨. <laughs>
어, 여기 말한 거예요.
야, 하기야.
살 수 있다고 한대. 나중에 오자고요?
형부 나중에 오자고요. <laughs>
우리가 이백이십칠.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진짜 불이지 이거.
진짜 불이야, 진짜.
첫 번째 화장실. 이게 신기하게 샤워 부스가 있어요. 주방입니다. 조금 무서운 게 뒤에는 이제 공용 바베큐 공간이 있는데 곰 나올 것 같아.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이 층이 더 좋아요. 샤워 부스 아니고 샤워 공간이고 화장실 하나 더 있어. 이게 건조기랑 세탁기가 있어. 그리고 여기는 첫 번째 침실. 침대도 크고 테라스가 있어. 곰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무서워. 두 번째 방. 침대 크기는 똑같아.
근데 왜 계속 마를까?
요. 옛날에 지어진 집 같아. 여기는 아까 뒷산view. 캐나다에 와서 왔던 숙소 중에서 아마 제일 마음에 들지 않나, 내 마음에는. 여기서 오늘 내일 묵을 거기 때문에 이 층까지 차마 캐리어를 올릴 힘이 없어서 일 층에다가 깔아놨어요. 자, 시차 적응 못한 사람 여기 있죠? 밤에도 잠 온다 하고 낮에도 잠 온다 그러고 어그부츠 신었다가 발 아프다고 그렇게 해야 되고. 이따 봐요.
짜잔, 저희는 신라면이랑 햇반이랑 해서 대충 저녁을 먹습니다. 감기기가 있어. 약 먹고 자야 돼.
좀 일찍 자.
와, 야, 하민아 깨우지?
떨어진 사람처럼.
야, 아, 고생했다 진짜. 참.
와,
피가 싹 돌아요?
진짜 그분 짜준 대로 갔으면 진짜 답도 없었겠지.
저희가 신혼여행 캐나다로 생각을 하고 여행사에 이제 상담을 갔는데 새벽 세 시 체크아웃.
아, 맞아 맞아. 와,
그리고 일정도 십일 박 십삼 일인데 일정 전부 다 복구. 자유여행이니까 알아서 놀라 이건데 새벽 세 시에 체크아웃 시켜놓고 어떻게 놀라는 거야. 그 스케줄표를 보고 이제 하빈이가 걱정이 되기 시작하면서 마음을 먹게 된 계기.
근데 그때는 또 밴쿠버 일정이 길었어가지고.
맞아. 밴쿠버를 자꾸 늘렸어. 나 밴쿠버에서 오래 아, 안 있어도 된다고 했는데 계속 밴쿠버 일정을 늘리는 거야.
응.
어제 약 먹고 아홉 시쯤 잤는데 약간 피곤한 건 많이 사라졌는데
어마어마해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참 관광객이 엄청 많아요.
퀘벡에선 단풍 구경하고 여기 와서 눈 구경하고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와.
아, 여기는 포토 스팟인 것 같아요. 진짜 최고입니다. 한국에서 이런 걸 볼 수 있을까요? 꿈이다, 꿈. 난 아까 처음에 딱 걸어 들어올 때 그 느낌을 나 잊지 못해. 우와,
아, 너무 예쁘고 진짜 꿈만 같고 이게 그냥 보고 있으면서도 안 믿겨요 이게.
그림 보고 있는 것 같아.
그지?
실제 보고 있는 게 아니고 그림을 보고 있는 것 같아.
신기하다 진짜. 어떻게 이런 자연이 만들어졌을까? 나는 퀘벡은 차라리 안 가더라도 신혼여행으로 밴프 오는 거 진짜 추천.
캐나다 올 것 같으면 차라리 퀘벡보다는 여기 밴프 쪽이 더 나은 것 같아. 퀘벡에서는 너무 이게 일정이 하루면 딱 되겠던데, 하루.
음, 무조건 오세요. 너무 추천.
우리는 또 다음 호수로 갑니다.
<laughs> 자기 얼굴 너무 빨개.
무, 무슨 호수지 하기나? 해봐요.
<laughs> 푸릇푸릇했는데 갑자기 또 눈이 생겼어. 너무 신기한 나라예요. 여기 인터넷이 진짜 하나도 안 터지는데 진짜 답답하다는 생각 하나도 안 들고 밖에 보면은 시간이 진짜 금방금방 가요.
자기야.
와, 너무 예쁘다.
와, 여긴 또 완전 눈길이에요. 아까 거기보다 눈이 더 많은 것 같아. 거기서 뭐해?
야, 재민이야.
저희는 페이토 호수를
어그를 신고 이 오르막길을
올라온 보람이 있을까요, 과연?
내려가는 게 더 걱정이에요. 와, 멋있다. 우와,
우와, 올라온 보람이 있다.
우와, 대박.
우와,
와, 색깔 봐.
엄청 파랗죠. 등산한 보람이 있습니다.
우와.
저희는 보우레이크에 도착을 했고 그래서 간단히 점심을 먹고 호수 조금 더 보다가 다운타운 넘어가서 기념품 쇼핑하고 간식 포장해서 집으로 갑니다.
집으로 가는 거야.
음, 와, 안 춥다.
그냥 일단 취했는데?
정상인 거 아닌 것 같아.
항상 안 좋은 외국인들이 있어서 문을 잠그고 밥을 먹고 있어요. 무서워.
점프 안 돼 있어. 너무 쳐다보면 눈 맞춰.
아이씨, 들어봐라, 씨. 우리 밖에서 밥 먹었으면 까마귀한테 다 뺏겼을 듯?
응. 네가 그거 까먹을 수가 있어?
어머, 껍질 뜯었어! 어머, 어머, 깠어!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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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laughs> 왜 저렇게 뛰어다녀?
아, 나 근데 좀 고민된다.
어, 어.
이거하고
아, 뭔데?
차라리 그냥 이, 이게 낫겠다.
이거 한다고?
응.
오케이. 컵이 너무 귀여운데 나는 컵을 사고 싶은데. 컵이 너무 귀엽지 않니? 아이스크림 가게인데 굿즈로 나온 애기 옷들이 있는데 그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친구 애기들 거 좀 사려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짜란. 이거 여름 거라서 여름 개월수 계산해가지고 샀어요. 짜잔.
아,
너무 나이스.
짜란.
아, 쌤?
불고기 전골.
잘 먹겠습니다.
유학 와가지고, 아, 유학이래. 여행 와가지고.
짠.
짠베리.
<laughs>
음.
아,
음, 맛있어요.
여행 와가지고 우리 양식 반, 한식 반인 것 같다. 그지 않아?
아, 나 쩝쩝거리는 거야. Good morning. 밴프에서 마지막 아침이 밝았습니다. 흐리네.
우리가 오 분이 좋았네요.
그러네. 날씨 좋을 때 잘 놀고 가네. 아침 먹고 씻을까?
나 무슨 자연인 같아. <laughs> 옷도 이거 입었어.
컵 바닥에 있는 하얀 게 다 석회질이에요. 그리고 샤워기에도 완전 석회질. 와와와와. 일 층에서 다 같이 씻었어요. 다 같이 가는 줄 알아.
아니에요. <laughs> 저희 그런 거 안 했어요.
내 친구가 혹시 강원도 태백에 가셨냐면서 <laughs> 한식을 너무 자주 먹는 우리다. 아저씨 내려오세요. 아침 드세요. 오백이요? 나와서 아침 드세요.
아니, 같이 하지. 이게 혼자 또 이렇게 합의를 다 했지 또.
아, 같이 했어. 같이 했어. 진짜 하나도 안 들려요. 목소리 크게 해야 돼, 들려요.
밴쿠버로 갑니다!
밴프 안녕!
밴프 안녕!
<laughs> Thank 오호, 맛있겠다. 어, 사진 찍을게요.
저희는 캘거리 공항에 와 있어요. 밴쿠버로 가기 위해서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무슨 박스래요?
<laughs> 무슨 박스래?
음, 밥이 맛이 없어요.
음, 양념이 하나도 안 됐네.
맛 없어?
그냥 그 맛이 없던 게 아니고 그냥 진짜 아예 맛이 없어.
누들이랑 밥은 간이 안 돼 있나 봐, 원래.
음, 맛있죠? 드셔보세요.
응, 맛있는데? 짜.
음, 맛있네. 짜.
응. 아, 외국인들 왜 이렇게 짜게 먹는 거야? 짜고 달고 느끼하고.
다행이다 자기야.
응?
집 정리해놓고 와서 와서 가서 진짜 바닥 청소랑 화장실 청소하면 돼.
응.